오늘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사십 일 금식하시고 마귀의 시험을 받으시는 장면이죠. 이 사건은 단순히 예수님께서 마귀의 시험을 받으셨다라고 하는 것 외에 더 큰 의미가 있는데, 그것은 예수님을 믿는 오늘 우리들이 이 세상 유혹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모범으로 보여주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몸소 이 세상에 유혹이 올 때 이렇게 이겨야 돼, 우리 가르쳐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귀의 시험을 받으실 때 하나님의 아들로서 초자연적인 능력, 뭐 어떤 그러한 신비로운 능력으로 마귀의 세력을 물리치신 것이 아니라 한 인간의 모습으로, 우리와 똑같은 인간의 모습으로 마귀의 시험을 받으시고 그 마귀의 시험을 이기십니다. 그리고 사실 이 예수님의 마귀의 시험은 어디와 또 연관을 지을 수 있냐면은 창세기 삼 장의 선악과 사건과 연결될 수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의 유혹을 받죠. 그때 어떻게 유혹을 받죠? 먼저 뱀이 유혹하기를 선악과를 보이면서 뭐라 그래요? 먹어라. 육신의 정욕입니다. 먹음직하여. 그죠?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유혹하기를 뭐라 그래요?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다. 안목의 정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결정타로 뭐라 그래요? 이거 먹으면 하나님처럼 된다. 이 생의 자랑을 시험합니다. 거기에 아담과 하와는 어떻게 됐어요? 먹었어요. 근데 오늘 예수님의 이 시험도 동일하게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에 대한 세상의 유혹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이겨야 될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마귀가 사십 일 동안 금식하고 주리신 예수님께 나타나서 하신 유혹이 뭐예요? 돌을 떡으로 만들어라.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근본적인 유혹이 뭐냐? 육신의 정욕입니다. 그리고 그 육신의 정욕에서 가장 기본적인 것이 뭐예요? 식욕이죠, 식욕. 네, 세상에서 먹는 게 제일로 행복해요. 그죠? 네. 그 식욕 먹는 것의 유혹을 통해서 오늘 예수님께서는 육신의 정욕을 올 때 우리가 어떻게 이겨야 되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요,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설악산으로 수학여행을 갔습니다. 근데 수학여행을 하는 그 과정 속에서 하필이면, 하, 하필이면 십삼 일에 금요일이 껴있는 거예요.
그 예전에는 십삼 일의 금요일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힌 날이라 해서 서양 사람들은 금기시하는 날 중에 하나거든요. 몸 조심해야 될 날인 거예요. 근데 수학여행, 수학여행 일정 중에 십삼 일에 금요일이 낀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일정 속에서 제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은 내가 십삼 일에 금요일을 금식으로 지키리라 해가지고 밤 열두 시 때부터 이십사 시간, 열두 시간, 이십사 시간 동안 밤 열두 시까지 자정까지 금식하기로 마음을 먹고 수학여행을 갔어요. 근데 수학여행을 갔는데 아이고 또 그날 하필 설악산을 올라가네. 아이고 흔들바위까지 그냥 그 설악산을 올라갔다 내려올 동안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 아침도 안 먹고 점심도 안 먹고 저녁도 안 먹었어요. 그리고 이제 일정이 다 끝나고 숙소로 들어갔는데 저 때만 해도 숙소가 무슨 교실 바닥 같아. 스무 명을 그냥 때려 넣, 아, 때려 넣는다는, <laughs> 그냥 넣어가지고 그냥 거기서 이제 자는 거예요. 남자아이들끼리. 그러면 무슨 일을 하느냐? 한쪽에서는 짤짤이 하는 친구들이 있고, 한쪽에는. 이쪽에 한쪽에는 또 어디서 또 술 구해가지고 술판 또 버리고, 또 한쪽에서는 또 과자 부스러기 모아놓고 수다 떠는 친구들도 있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저는 거기에 무리에 휩쓸리지 않고 혼자 저 벽시계를 바라보는 맞은편에 병을, 등을 딱 대고 앉아서 시계만 보고 있는 거예요. 왜요? 빨리 열두 시가 지나야 되는 거예요. 아이고, 밤 아홉 시가 됐는데요. 시간이 왜 이렇게 안 가는지. 그때 또 저 혼자 가만히 앉아 있으니까, 애들하고 놀지 않고 있으니까 과자를 먹던 이 친구들이 저에게 야, 너 뭐하냐? 하면서 과자를 이렇게 봉지에 줘가지고 먹으라고 제 앞에다 갖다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유혹이 막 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떤 일이 생긴 줄 아세요? 자기 합리화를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합리화를 하냐면, 야, 원래 이스라엘에서 금식은 해 지면 끝이다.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금식하잖아요. 해 지면 끝이에요. 그러면 그땐 저녁 먹어요. 예. 그리고 해 뜨면 또 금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해는 졌으니까, 밤 아홉 시니까 먹어도 돼. 자기 합리화가 되는 거예요. 근데 또 한편에서는 뭐예요? 야, 임마, 너 아까 약속했잖아. 밤 열두 시까지 안 하기로. 그러니까 지켜야 돼. 그 마음의 공존함이 얼마나 힘들든지 제가 먹었을까요? 안 먹었을까요?
밤 열 시 사십오 분에 먹었습니다. <laughs> 제가 기억을 할 수 있는 이 시계를 보고 있었으니까. 에이 모르겠다 먹는데요. 우와, 과자가 그렇게 맛있는지 몰랐어요. 너무나도 맛있어서 진짜 개눈 감추듯이 확 먹었어요. 먹고 나니 기뻤을까요? 슬펐을까요? 얼마나 마음에 허탈함이 오든지, 야, 이게 넘어갔구나. 아니 사십 일은 아니라 하루, 하루 금식도 이렇게 못하는데, 야, 이게 나는 진짜 형편없는 놈이구나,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신학생이 됐잖아요. 신학생이 됐는데 한 번은 청년부 모임에 갔을 때 저희 여자 전도사님이 계셨는데 그 전도사님이 저와 비슷한 또 간증을 하는 거예요. 설교 시간에. 그분의 내용은 이런 겁니다. 연애를 했는데 <clears throat> 깊이 사귀던 남자친구하고 헤어졌어요. 속된 말로 차였어요. 남자친구가 찬 거예요, 자기를. 너무 힘들고 어려워가지고 있기가 힘든 거예요. 그러다가 이 전도사님의 마음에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은 삼 일 금식하자. 내 모든 걸 다 내려놓고 새 마음으로 시작하자. 그래서 하나님께 나에게 자기에게 주신 마음이 삼 일 금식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삼 일 금식하기로 하고 하고 금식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둘째 날 아침에 아이고 어머니께서 된장찌개를 끓이시는데 탁탁탁탁탁탁 끓이는 보글보글보글 끓이는 그 냄새가 자기 방문을 타고 들어오는데 너무나도 좋더라는 거예요. 배가 고픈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서 이불에서 뒤적 뒤적거리면서 그 냄새를 맡는데 너무 맛있는 냄새가 나니까 본인은 엄마에게 에스오에스를 청한 거예요. 왜냐면 어머니가 심방전도사님이에요. 엄마한테 엄마, 내가 걔랑 헤어졌어. 그래서 내가 금식하고 있어. 근데 엄마 오늘 아침에 끓인 이 된장찌개 냄새가 너무 좋아서 밥이 먹고 싶은데 먹을까? 물었어요. 그 물었을 때의 의도는 뭐냐면 기대한 엄마의 대답 뭐예요? 먹지 마! 너 약속했잖아. 하나님하고 약속해서 삼 일 금식을 하는데 먹지 마! 이래가지고 자기가 하기 힘든 거 엄마의 힘을 빌어서 지키려고 엄마에게 에스오에스를 청한 건데 어머니 왈 먹어라. 배고프면 먹어야지. 아, 그리고 밥상을 차렸는데 자기 것까지 차려놨다는 거예요. 자기 젓가락 수저하고 밥까지. 그러니까는 얘라 모르겠다고서는 얼마나 맛있게 또 된장찌개에 밥을 비벼서 먹었던지 금방 먹은 거예요. 그렇게 배부르게 먹은 다음에 기뻤을까요? 아니에요. 엄청난 후회와 그리고 공허함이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먹, 다 먹고 난 다음에 자기 방에 들어가서 이불 뒤집어 쓰고 하루 종일 울었다는 거예요.
죽었다 살아나는 은혜를 입었어도 연약한 것이 인간이다. 누가 육신의 정욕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 마귀의 육신의 정욕에 대한 시험을 무엇으로 이기셨냐면 말씀으로 이기신 거예요. 기록된 바. 예수님께서요, 기록된 바. 신명기 팔 장의 말씀으로 오늘 마귀에게 얘기합니다. 사람은 떡으로 사는 것이 아니다. 신명기 말씀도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아주 소중한 신앙의 교훈을 주십니다. 세상에 육신의 정욕이 오고 유혹이 올 때 내 힘으로는 이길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가야 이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한 인간의 모습으로 이 마귀의 시험을 이기시는 모범을 보여주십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여러분들 육신의 정욕의 유혹이 올 때 말씀을 붙잡고 주님의 십자가 은혜 안에서 내 마음을 주님으로 채워서 주님으로 기뻐하면서 그 유혹을 이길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마음의 방향성을 말씀을 통해서 하늘을 바라봐야 돼요. 내 마음이요, 육신의 정욕에 붙어버리면요, 속된 말로 배는 게 없어요. 그냥 막 가게 되는 거예요. 그럴 때 말씀을 붙잡고 주님의 십자가 은혜 안에서 마음을 돌려서 하나님으로 채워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뻐할 때 우리의 삶이 온전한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마귀의 시험이 무엇이었냐면은 나에게 절을 하면 천하만국의 권세와 영광을 주겠다. 그렇게 유혹을 합니다. 천하만국의 권세와 영광이라는 것이 뭐냐면 물질의 유혹을 말씀하는 거예요. 천하만국의 권세의 영광은 인간과 인간 속에서 일어나는 사회성에서의 욕구입니다. 이 사회의 욕구에서 인간이 가지고 있는 것이 있어요. 그게 뭐예요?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거예요. 출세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회에서 인정받고 높임받고 출세하려고 하면요, 뭐가 있어야 되는지 아세요? 돈이 있어야 돼요. 돈이 있어야 출세합니다. 여러분, 솔직히 얘기해서 세상에 돈으로 안 되는 게 있던가요? 제 경험으로는요, 없는 것 같아요. 돈으로 다 돼요. 안 되는 일도 돈만 쓰면 다 되는 것 같아. 누가 이 세상에서 돈을 싫어합니까?
이 돈의 유혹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이겨나갈까? 아, 돈 앞에서 신앙이면 신앙이 됐습니까? 돈 앞에서 양심이 됐습니까? 눈 한번 딱 감으면 몇 천만 원, 몇 백만 원, 몇 억이 들어오는데 이 물질의 유혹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주님의 십자가 은혜 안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물질의 유혹에 너무 현혹되지 마세요. 세상에 돈이 최고라. 물론 돈은 좋은 거죠. 돈은 유익한 겁니다. 돈을 사용할 때 선용하시길 축복합니다. 그런데 순서가 바뀌면 안 돼요. 먼저 내 마음이 주님으로 만족하고 주님으로 기쁘고 주님으로 더 바랄 것 없는 상태에서 물질을 쓰면요, 하나님의 축복의 은혜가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돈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해가지고, 예, 하나님 오지 마세요 하고 돈으로 내 인생을 행복하게 하려고 하면요, 그 인생은 늘 피곤하고 곤고한 인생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 늘 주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말씀의 은혜 안에서 물질의 유혹을 이기는 은혜가 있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지혜 있는 자들은 알아요. 물질은요, 영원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말에도 뭐예요? 재산은 몇 대를 못 간다? 삼 대를 못 간다. 성경에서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같이 봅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여러분, 물질은, 이 땅에 있는 물질은요, 결국 다 없어지고 마는 거예요. 사람이 죽으면 입는 옷이 뭐죠? 수의예요. 수의에 없는 것이 하나 있어요. 뭐가 없습니까? 주머니가 없어요. 왜요? 죽은 자에게는 돈은 더 이상 필요하지 않아. 가끔 가다가 제가 장례를 치러보면은 입관식을 해요. 입관식을 하게 되면 장례사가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 이 고인을, 이 시신을 이제 관 속에 넣고 관뚜껑 덮기 전에 뭐라 하냐면은, 자, 노자, 노잣돈을 넣읍시다. 그래요. 노잣돈도 넣으라고 그래요. 이제 멀리 가니까. 그러면요, 엉엉 울면서 다 그냥 주머니에 있는 지갑 다 털어갖고 다 넣더라고. 예. 그러면은 그 돈 어디 간 줄 아세요? 관뚜껑 덮는 사이에 손이 쏙 들어가고 장의사가 싹 빼가는 거예요. 그리고 또 나중에 운구차에 또 실어요. 그러면 또 장이 운구하시는 분이, 기사분이 또 뒤에 딱 열어놓고 그 관을 딱 넣고 그다음 뭐라고 그래요? 노잣돈 또 올려놓으래요. 관 위에다가. 그러면 또 막 울면서 거기다가 또 우도잣돈을 또, 또 막 올려놔요. 그러면 그거 어떻게 돼요? 그 차, 뚝, 차 트렁크 닫으면서 기사가 쏙 빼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장의사가 제일 싫어하는 사람들이 누군지 아세요? 기독교인들이에요. 기독교인들은 아무리 얘기해도 돈을 넣지를 않아. 왜? 우리 천국을 가니까 노잣돈이 필요 없죠. 네. 여러분들은 예수님 믿어서 복받은 줄로 믿습니다. 장례 비용이 반의 반으로 줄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나중에 여러분 가지고 있는 재산 있잖아요. 그러면 우선 내가 쓸 만큼 떼놓으세요. 내가 계획을 해서 내가 쓸 만큼을 딱 떼어놓고 내가 이 정도는 몇 살까지 살 거고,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내가 부족하지 않게 살 수 있을 만큼 떼어놓으시고, 그 다음에 자녀들을 위해서 또 떼어놓으세요. 그래가지고 자녀들을 밀당하시는 겁니다. 줄 듯 말 듯 하다가 조금 주고, 줄 듯 말 듯 하다가 조금, 이제 다 주면 그 다음부터는 남남돼 버리는 거예요. 예. 예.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주면서 자녀, 그건 아예 떼어놓은 거예요. 어차피 마음에서 이건 자녀들 거니까 그렇게 예, 주시고, 돌아가실 때 통장에는 얼마? 오백만 원만 장례 비용만 딱 남게끔 하시고 준비하시는 거예요. 너무 쌓아두려고 하지 마세요. 그 자녀들에게 오히려 독이 될 수가 있습니다. 형제간 우애를 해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물질의 유혹을 이기기 위해서는 늘 주님의 은혜 안에서 말씀 붙잡고, 주님의 십자가 은혜 안에서, 돈보다는 주님이다. 주님의 은혜 안에서 승리하는 거룩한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늘 말씀의 은혜 안에서 물질의 유혹이 올 때 오늘 말씀 붙잡, 붙잡고 하나님이 먼저다. 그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시험 받으신 것이 뭐냐면 예루살렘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라. 뛰어내리면 어떻게 된대요? 천사들이 탁 받칠 거다. 여러분, 사람들이 많은 예루살렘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렸는데 천사들이 딱 받치면 예수님 어떻게 될까요? 스타 되는 거지 뭐, 스타. 사람들이 우와, 천사가. 그럼 예수님 바로 뭐예요? 왕 되시는 거, 왕. 예. 대권 주자로 딱 올라가는 거예요. 예. 명예욕입니다. 명예욕. 제가 보니까 젊었을 때는 육신의 정욕이 커요. 그죠? 근데 나이를 먹으면서부터 육신의 정욕은 줄어들어. 그러면서 뭐가 늘어나냐면은 명예욕이 올라갑니다. 명예욕. 내 이름이 중요한 거야, 이름이. 그래가지고요, 우리 교회는 참 행복한 교회입니다. 주보에 오타가 나도, 본인 이름이 오타가 나도 은혜로 잘 넘어가시잖아요. 어느 교회는요, 주보에 오타 한번 나면요, 난리 나는 거야, 난리 나는 거야. 주님의 은혜 안에서 내 이름이 중요하고, 나를 알아주는 게 중요하고. 그래서 신명기 육 장의 말씀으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뭐라고 하셨냐면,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내 이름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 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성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진실한 관계성이 있어야 우리가 이 세상의 유혹을 이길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라고 하는 의미는 어떠한 의미냐면 내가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알고 있다라고 하는 그 생각에서 벗어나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시험하다라고 하는 말씀이 성경이 어디에 처음 나오냐면은 출애굽기 십칠 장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홍해를 건너 광야길을 가다가 르비딤이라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아, 그런데요, 물이 없는 거예요. 물이 없는 거. 물이 없어서 원망불평을 합니다. 괜히 나왔니 어쩌니 저쩌니 원망불평합니다. 그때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말씀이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우리는 내가 답을 알고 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답이 내가, 내가 알고 있다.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다고 하면요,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내가 답을 내려버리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하나님 해주시면 나 사랑하시는 거고, 내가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하나님이 이끄시면 하나님은 날 사랑하지 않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날 사랑하심을 내가 판단해 버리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시험하지 마시고 믿음의 은혜로 주님과 함께 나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시험하게 되면요, 내 마음 안 들면요, 원망불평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내 의견 내려놓고 주님의 십자가 은혜 안에서, 말씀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 시험하지 않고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하나님이 정답이십니다. 하나님이 옳습니다. 그 은혜로 믿음의 길을 가실 때 하늘의 은혜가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마귀의 유혹, 육신의 정욕, 물질의 유혹, 그리고 명예욕, 이 시험에 대해서 이 땅에 살아갈 때 우리가 어떻게 극복하는가, 어떻게 이기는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깁니까? 말씀으로 이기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기록된 바, 말씀을 인용하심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이 땅에서 마귀의 유혹을 이길 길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누가 세상에서 돈을 싫어하고, 누가 세상에서 육신의 정욕을 제어할 수 있고, 누가 자기 이름 드러나는 명예를 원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오늘 우리는 이러한 정욕과 돈과 명예보다도 하나님과 나와의 진실한 관계, 은혜 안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내가 하나님과 진실한 관계 속에 있으면요, 이 땅의 모든 것들은 주님께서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이미지화하면요, 하나님을 꼭 끼안는 거예요. 주님을 꼭 끼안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내 얼굴을 주님 가슴팍에 품고 꼭 끼안고 있으면 나의 뒤에 있는 것들은 다 누가 봐주세요?
나는 보지 않지만 주님이 내 뒤를 보시고 내 뒤에 있는 문제들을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가 오늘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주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통제를 받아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이긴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제어가 돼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에덴 동산에 선악과가 있어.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창조하시고, 에덴이란 뜻이 뭐예요? 기쁨의 동산이요. 에덴 동산을 창조하시고 그곳에 아담과 하와를 살게 하셨습니다. 네 하고 싶은 대로 다 해라. 경작하면서. 경작이라는 것은 뭐냐면 농사를 짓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에덴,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 있을 때 그냥 무의도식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셨어요. 경작하라고. 근데 그게 노동이 아니라 수고가 아니라 기쁨이었던 거예요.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게. 그 늘 기쁘면서 그냥 막 그냥 에덴 동산에서 막 그냥 날, 막 뛰어다니면서 늘 지나다가도 선악과를 딱 보면, 어? 저건 하나님 먹지 말라 그랬어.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장치로 선악과를 놓으신 겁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살면 내 삶은 에덴이 되는 거예요. 기쁨에 충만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러지 못하고 유혹에 넘어져서 하나님 말씀 깨버리고 무시하고 선악과를 먹었더니 어떻게 됐어요? 그의 삶은 에덴에서 쫓겨나고 마는 거예요. 삶에 기쁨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 주님의 은혜 안에서 세상에 많은 유혹이 올 때 자기 합리화, 자기 마음대로 생각하지 마시고 말씀을 붙잡읍시다. 하나님의 말씀이 옳습니다. 말씀 붙잡고 내 얼굴 주님에 막 묻혀가지고 주님 앞에 매달리고 주님 앞에 간구할 때 하늘의 은혜와 하늘의 복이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하늘의 문이 열릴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축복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임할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 많은 유혹이 있죠. 여러분, 그것을 내 힘으로 이길 수 없지만 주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이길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로 날마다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위대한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